달란트는 영어로 탤런트, 즉 재능으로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근데 원래 이 달란트는 무게를 재는 단위였습니다. 한 달란트는 약 한 33.5에서 36.6kg에 달하는 꽤 무거운, 적지 않은, 그래서 금 한 달란트는 적은 액수가 아닙니다. 이 무거운 것은 값진 것이고 육중한 것이 귀한 것입니다. 알곡은 무겁고 쭉정이는 가볍습니다. 이 가볍다는 말은 무시를 의미하죠. 누구를 경시한다, 누구의 말을 가볍게 들어넘긴다, 그 사람의 이야기를 조금 더 진중하게 듣질 않는 경우를 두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이 무겁다는 말에서 영광이란 말도 나왔습니다. 이 권위나 위엄은 그가 가진 무게를 의미하죠. 여러분이 질문 하나 하고 시작할까 합니다. 여러분, 일하고 쉬겠습니까? 아니면 쉬고 일하겠습니까? 물론 이어지면 마찬가지죠. 일하고 쉬고 쉬고 일하는 것이지만 오리엔테이션을 위하여 물은 것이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을 생각해보기 위해서입니다. 쉬고 일하는 겁니다. 공부하고 나서 자는 게 아니라 사실 자고 공부하는 것이죠. 보통은 자고 일어나서 공부하겠다고 했다가 안 일어나니까 저녁에 그냥 공부하고 자라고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으면 사실 공부할 힘도 없고 능률도 오르지 않습니다. 히브리 개념에 따르면 하루는 해가 지는 저녁부터 시작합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 나오는 6번 등장에 나오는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라고 하는 말처럼 안식일도 마찬가지로 금요일 저녁 해질 무렵부터 토요일 저녁 해질 무렵까지가 안식일입니다. 우리가 보통 이 주간의 순서도 일, 월, 화, 수, 목, 금, 토, 보통 월, 화, 수, 금, 토, 일 이렇게 부르지만 사실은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이 개념 하에 정리된 순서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좀 생각하면 조금 더 나을 텐데, 일하고 나서 먹을까? 먹고 나서 일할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식당 직원들에게 먼저 식사를 하게 하고 일하게 하는 것이 훨씬 더 능률적이다 라는 통계가 있습니다. 음식점에서도 팁을 먼저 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원래 이 팁이라는 게 뭡니까? 서비스에 따른 호의로 주는 것이죠. 물론 미국에서는 그게 의무가 되어 있긴 하지만 사실은 안 줘도 되는 돈이죠. 그런데 먼저 주면 서비스가 달라집니다. 좋은 서비스를 받을 듯 먼저 감사를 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달란트의 비유를 통하여 알려주는 것은 먼저 지불해 주십니다. 5달란트와 2달란트 그리고 1달란트는 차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각각의 재능에 따른 다양성을, 개성을 의미합니다. 나중에 첫 두 종에게 하신 말씀이 똑같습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했으니 내가 더 큰 것을 맡길 것이고 너는 주인의 즐거운 잔치에 참여하도록 해라. 이 같은 내용인데 누가복음에는 므나의 비유가 등장하는데요. 여기는 더 뚜렷하죠. 어떤 귀인이 10명의 종에게 각각 한 므나씩을 줍니다. 사람은 그것을 받아 쓰는 소비자들입니다. 컨슈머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인생도 마찬가지, 시간도 쓰는 것이고 능력도 쓰는 소비의 과정입니다. 우리가 수명을 1초도 더 늘릴 수 없습니다. 물론 나중에 평가가 따르죠. 그 평가가 심판입니다. 잘 썼나? 그 주신 것을 어떻게 썼느냐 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그 평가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믿고 주셨는데 그걸 쓰지 않는 것에 대하여 응징을 당하는 것이고, 주었는데 안 썼다? 뭐 세상에서는 어떤지 몰라도 하나님께는 준 거 쓰시기 바랍니다. 뭐 혹시 집 팔아서 돈 쓸 생각 있으시면 그렇게 하셔도 이 날려버린 기회는 사실 하나님께 손해를 입힌 것이란 뜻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이 주인에게 손해를 배상해야 할 때 다른 제사가 속건제입니다. 이 속죄제와 쌍둥이 제사인 속건제는 사실은 배상제사입니다.
삶은 어차피 은혜를 힘입어 사는 과정이죠. 문제는 이 선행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이로써 적어도 그런 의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그 자신도 용서하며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미칠 수는 없고 거기에 걸맞게 하지는 못해도 은택을 베풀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보게 되는 그림이 하나 있는데 이 안드리아스 펠거의 주기도문 그림 중에 용서에 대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용서는 저 어둠의 막을 뚫고 세상으로 내려오죠. 오른편 아래 거울에 비친 작은 상처럼 복사판과 같은 그것이 하나님의 용서에 대응하는 우리의 사람의 용서를 표현하고 있죠. 1만 달란트 탕감을 받은 종의 비유를 우리는 알고 있듯이 우리는 늘 은혜를 입고 살죠. 갚을 수 없는 은혜를 힘입고 살죠. 과제는 뭡니까? 그 은혜와 얻은 품위에 어울리게 사느냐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믿어주심, 하나님의 믿음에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응답하느냐 하는 것이죠. 그 응답을 우리는 뭐라 표현합니까? 윤리라고 표현합니다. 말하자면 우리가 이 영어의 단어에 나오듯이 윤리는 응답, response 하는 것이고 여기에서 나온 말이 책임, responsibility입니다. 우리 책임적으로 살고 싶다? 하나님의 은혜에 어울리게 살아야. 이게 윤리라고 할 수 있죠. 미안함이든 감사함이든 깨달음이 가져오는 것들이죠. 윤리는 반성, reflection 하는 사람들에게 가능하죠. 짐승에겐 윤리가 없습니다. 내가 너 잡아먹어서 미안하다 하는 짐승 없습니다. 센티와 노마라고 불리는 집시들에게는 도둑질의 개념이 없습니다. 내가 뭘 좀 잠깐 가져갔다 미안하다든지 하는 게 없습니다. 물건의 이동일 뿐이죠. 그 사람은 어떤 고마움이나 미안함 때문에 뭐 밥 한번 사야 되겠다든지 혹은 사례를 한다든지 인간으로서의 삶이 그래서 가능한 것이죠. 이 죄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빚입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에서 죄 용서를 비는 기원이 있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들을 사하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주십시오라는 이 기도의 기원은 원래는 빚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빚진 자들을 탕감해 준 것처럼 우리가 진 빚을 주님 탕감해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나라는 희년이라고 하는 것을 배경으로, 말하자면 탕감이 되는 그 시간인 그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 용서하고 덮어주고 탕감해 주면서 살죠. 하늘로부터 빚을 지고 살지 않는 사람이 과연 누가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여러 제도 혹은 사람들의 도움에 의지해 살고 있으나 그것을 넘어서서 하나님께 빚을 지고 있다고 하는 의식 속에, 고백 속에 살고 있죠. 여러 사람의 손길을 통해서 내가 음식을 먹지만 결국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의식 속 기도하죠. 식사 기도 하나를 여러분에게 읽어드릴까 합니다. 밥상을 차려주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한 방울의 물에도 천지 은혜가 스며 있고 한 톨의 곡식에도 만인의 땀이 담겨 있습니다. 내 덕행으로는 받기가 부끄러우나 그리스도께서 값없이 생명의 양식이 되신 것처럼 내가 받은 은혜에 보답하고 이웃 살림을 실천하고자 이 음식을 받습니다. 맑은 마음, 밝은 얼굴, 바른 행동으로 사는 삶을 서원하오며 감사히 이 밥을 들겠습니다. 아멘. 이 오혼의 기도인데요. 신앙에서 죄의 본질은 배은망덕입니다. 우리 말한 대로 은혜 없이 살 수 없고 사는 게 은혜에 빚을 지고 있는 것인데, 문제는 그 이후의 이야기죠. 용서받은 그 이후 은혜에 대한 배반이 더 이상 용서받을 수 없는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이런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가능성이 없다 라고 히브리서 6장 4절부터 6절에 또 베드로후서 2장 20절로 21절에 이야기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10명의 나병 환자를 치유하신 이야기에서 이 마지막에 돌아와 감사를 드린 그 한 사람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두가 제사장에게 가다가 나음을 입었죠. 그런데 한 사람만 돌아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하죠. 믿음으로 물론 병을 낫지만 진짜 믿음은 그가 나은 이후에 어떻게 사느냐 하는 문제라는 겁니다. 그것은 사도 바울에게도 마찬가지죠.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이미 우리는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값없이 속량을 받았고 자유함을 얻었다. 조건 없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딸들한테 미안한데 조건 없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진짜로 그렇게 믿는다면 더 이상 이전처럼 살 수 없다는 겁니다. 빚이 탕감되고 죄를 용서받고 자유인이 되었다면, 진짜 고마워하고 감사를 느낀다면 새롭게 살지 않을 수 없다. 다시는 대로 급해서 돈 100만 원을 빌려요. 그리고 감사해서 10%, 10만 원을 더해서 돌려주더라도 돌려줄 수 없는 게 있습니다. 감사는 평생 남는 빚입니다. 감사와 함께 돌릴 수 없습니다. 그때 너무나 고마워서. 삭개오는 예수를 만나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참조하자면 그는 아브라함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제대로 알게 되었고, 나중에 얘기하죠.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야. 이 자손이란 말은 아들이란 말입니다. 이 사람이 아브라함의 아들이야. 아브라함의 아들로 돌아왔어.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대리하는 이름이죠. 그리고 그는 변하고 바뀌죠. 네 배로 변상하는 것은 물론 자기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 위해 쓰겠다 합니다. 이 원리가 하이델베르크 신앙 요리문답에 담겨있죠. 일부 인간의 비참함에 대하여, 인간의 속량에 대하여, 감사에 대하여 응답. 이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므로 성서적으로 이해하면 신뢰에 대한 배반, 그 기회를 내버린 것에 대한 결말, 제 잘못입니다. 우리가 다 아는 대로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려고 아들을 보내셨다는 의도를 잘 아시죠. 요한복음 3장 16절, 15절부터 17절에 나와 있고 그 이후에 뭡니까? 하나님은 심판하려는 의도를 갖고 하신 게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놈 어디 잘못 하나 보자 하면서 마치 사고치기를 기다리듯이 매를 들고 때리려고 진리는 가학적인 분이 아니시란 말이죠. 어떻게든 구원하려고, 어떻게든. 그래서 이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이 종말의 지연에 관한 이 베드로의 이야기는 어떠냐? 이 종말이 오지 않는 것은 어떻게든 마지막 떠난 막차를 더 태우려고 아직도 그 마지막 막차를 붙잡아 두고 계신다 라는 말로 해석합니다. 파멸은 제 스스로 선택한 자충수를 던진 것이고 제 함정에 빠진 거죠. 그 믿음을 배반한 사람에게 그 믿음을 배반한 사람에게 그래서 배우려고 노력해야 하고 깨달으려고 했어야 돼요. 깨달음이 뭡니까? 옥토가 되는 것이죠. 깨달음이 사람을 옥토로 만들죠. 헬라의 철학에 의하면 무지가 죄입니다. 몰랐다고 인생의 결말에 용서되는 건 no excuse예요. 마지막에 나 몰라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을 행복하기를 원하시고 마음껏 살으라고 하죠. 이 미움받을 용기라고 하는 한때 유명했고 지금 두 권까지 나와 있는 고가 후미타케 기시미 이치로라는 사람이 쓴 책이 오스트리아 심리학자인 아들러를 다루고 있죠. 이 아들러는 프로이트 심리학과 대조되는 이 심리학은 소망의 원리를 말해주고 있죠. 소위 아들러 심리학은 미래지향적인 심리학이고 그래서 목적과 의지의 심리학이라고 부르죠. 불행한 사람은 불행을 선택한 것이고 진심으로 행복할 마음이 없었다는 겁니다. 물론 프로이트 심리학은 다 아시는 대로 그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라는 말로 알려지듯이 예전 과거에 겪었던 어떤 원한, 학대, 상처가 결국 미래를 결정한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 응어리를 풀어주는 심리학이, 뭐 다 아시는 대로 프로이트는 정신병을 치료하는 정신과 의사였죠. 정말로 우리는 미래를 내다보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여러분 다른 대로 누구도 내일을 먼저 경험해보고 살지 않습니다. 오늘이 우리 삶의 가장 젊은 날이라고 하는 말처럼 내일은 어쩌면 더 성숙한 우리 자신의 모습을, 새로운 우리를 만날 수 있는 날이기도 하죠. 삶은 두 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반복되지 않고 연습 없는 실전인 것이고 매일은 따지고 보면 새날입니다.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서 그렇지 한 번도 맛보지 못한 새로운 날의 연속이죠. 내일은 우리에게 아닙니다. 선물입니다. 주어지면 사는 것이고 아니면 오늘이 우리 삶의 마지막일 수도 있죠. 오늘까지 살았다고 내일이 올 것이라고 보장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오늘까지 사고가 없었다고 내일도 무사할 것이라고 하는 것은 착각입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이게 사실입니다. 우리는 매일 믿음과 소망 가운데 살고 있죠. 이 만화 영화 쿵후 팬더 2에 나오는 말입니다. 여러 사람들에 의해서 자주 인용되어 아주 유명한 말인데, 여기 영어 Yesterday is history, 그리고 tomorrow is a mystery, but today is a gift. That is why it's called the present. 이게 뜻이죠. 어제는 역사고 내일은 신비, 수수께끼고 오늘은 선물이다. 그래서 오늘을, 현재를 present. Present가 오늘 현재란 뜻과 선물이란 뜻이 같이 붙어 있잖아요. 사람의 삶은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신뢰를 지켜가는 겁니다. 잠언에 의하면 게으름은 어리석음에 속합니다. 게으른 자는 그릇에 손을 넣고도 그것을 입으로 가져가는 것을 귀찮아한다. 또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밖에 사자가 있다고 하면서 나가려 하지 않습니다. 근데 하지 않음이 추궁을 당하고 벌을 받을 죄가 되죠. 한 달란트 받았던 마지막 종의 인식은 그의 삶을 그렇게 만들었음을 말해주고 있죠. 주인은 되게 강한, 그래서 무섭고 대하기 힘든 분. 저는 주인을 무서워했습니다. 극단의 오해입니다. 앞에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은 심판을 염두에 두고 계시지 않습니다. 그분이 누구입니까? 그는 의로운 자와 함께 불의한 자에게도 햇빛을 내려주시고 선한 사람과 함께 악한 자에게도 비를 내려주시는 분이십니다. 주인이 말하죠. 아무것도 하지 않을 거라면 차라리 그 돈을 은행에 맡겼어야 한다. 게으름이 악한 거죠. 마음껏 활개치며 살지 않은 게 죄라는 겁니다. 행복할 기회를 놓친 것이, 하나님이 준 그 아름다운 기회를 놓친 게 제 잘못이라는 말입니다. 요리 재료들이 전혀 사용되지 않은 채 그대로 쓰레기통에 버려지는 것처럼 결국 자신의 오해와 편견이 자신을 망치고 말았습니다. 딱딱한 길가와 같은 완고함이, 그 고집이 결국 제 머리에 떨어진 거죠.
네 하나님 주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인생은 그 선물에 덧붙여진 과제입니다. 독일어 표현의 Gabe, 선물 혹은 은총, 거기에 덧붙여진 과제를 Aufgabe라고 합니다. 그 선물 위에 우리가 근데 개발하라는 거거든요. 개발을 development라고 하는데 이 단어가 의미하듯이 펼쳐가는 것이 과제죠. 우리가 아는 교육이라는 영어 education도 educare 라는 라틴어에서 나왔는데 이게 추출하고 개발하고 역량을 최대화하도록 이끌어낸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아는 대로 꽃도 매미도 나비도 결국은 펼침으로써 아름답고 온전한 자기가 되죠. 땅도 마찬가지입니다. 땅이 식량 창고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먹을거리를 저장해 두셨는데 거기에 쌀이나 고구마를 그대로 파묻어 놓은 게 아닙니다. 그것을 개발할 수 있도록 씨앗의 형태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죠. 복이 그렇죠. 하나님의 복은 완성품이 아니라 키워낼 수 있는 씨앗으로 주십니다. 재능을 펼칠 수 있는 사람에게 오직 그 사람에게만 하나님이 주신 것이 복이 되는 것이죠. 많이 개발하고 발전시키는 사람에게 무려 100배나 얻을 수 있는 그 가능성, 잠재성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이삭은 땅에 농사를 지어 100배의 수확을 거뒀다고 창세기 26장 12절에 거기에 확신과 소망을 가지고 살으란 말입니다. 하나님 여러분들의 행복을 원하시죠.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많이 가지는 자의 몫입니다. 내가 기뻐하고 건강하고 행복하다고 남의 거 뺏는 거 아니죠. 현대 탈무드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남을 탓할 시간이 있으면 차라리 팔굽혀펴기 하나나 더 해라. 심리학을 이야기한 김에 우리는 이 죽음의 수용소를 쓴 인물 빅터 프랭클의 심리학을 이야기하려 합니다. 의미를 추구하는 인간을 화두로 한 심리학이기 때문이고 이 사순절에 그리스도의 고난의 가치와 그 의미를 이해하는 틀이 되고 있기 때문이죠. 인간은 언제 가장 행복할까? 누군가를 위해 내가 무언가를 할 수 있을 때, 나의 존재가 누군가에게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을 때, 사람의 삶은 기쁘고 행복합니다. 어머니가 그렇습니다. 대표적으로 내가 잘 되는 것보다 자식이 잘 될 때 행복의 강도가 더 세다 하고, 골인을 넣는 사람보다 어시스트를 한 사람의 짜릿함이 더 강렬하다는 겁니다. 내가 준 공이 다른 사람에 의해서 골인이 될 때 성공이 아니라 성공을 시켜줄 때, 내가 기초가 되고 내가 다리가 되고 내가 뜀틀이 될 때 사랑은 이해하고 감싸주고 수용하고 용서하고 독려하고 위로하고 힘이 돼주는 것이죠. 그리스도를 위한 질그릇이 되고 그를 모시는 집이 되고 그를 드러내기 위한, 그리스도가 그런 분이셨죠. 고린도후서 8장 9절이 이렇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를 따라 그렇게 살죠. 다른 이들의 허물을 덮어주는 보자기가 되고, 다른 사람들이 기댈 어깨가 되어주고, 다른 사람들의 짐을 함께 들어주고, 다른 사람들의 유익을 위한 사랑의 삶을 살고, 선한 목자 예수는 자기를 희생해 양들의 목숨을 구하고 그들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하려는 것이다. 요한복음 10장 10절의 말씀이죠. 그는 자기 백성을 위해 궂은 일을 마다하지 않고 머리 둘 곳 없이 그의 백성과 늘 함께 다니면서 그들을 보살폈죠. 마지막에 목숨까지 주십니다. 우리는 예수를 따라 삽니다. 역시 지금 보게 될 그림은 주기도문의 같은 기원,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해 달라고 하는 이 기원에 대한 다른 화가인 앙어밀러의 것입니다. 우리 주보 전면에 나와 있는 그림인데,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마치 빛의 띠처럼 생긴 용서의 은혜에 우리가 응답할 때의 상태, 그 마주치는 자리가 말해주고 있듯이 깨끗한 양심과 청정한 삶의 마당이 한가운데 펼쳐지고 있죠. 우리는 진짜 목자인 예수의 양들입니다.
그의 은혜가 우리에게서 무효화되지 않을 때, 우리가 받은 은혜를 우리도 함께 베풀며 살 때 거기에 천국이 이루어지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진짜 목자인 예수의 양들로서 비록 그 삶이 쉽지 않고 어려워도, 비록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음울한 골짜기를 지나가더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죠. 비좁고 험악한 길을 가더라도 예수의 뒤를 따른 사람들에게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에 이르게 되는 약속이 있습니다. 우리는 기회를 얻었죠. 더 큰 일을 맡게 되고 주인의 즐거운 식탁에 초대받는 영광의 내일을 위한 그 길, 우리가 도착하게 되는 그곳은 아버지와 함께하는 기쁨의 만찬장일 것을 저는 믿습니다. 거기서 우리는 익숙한 목자의 음성을 듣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위하여 애쓰는 그곳에 적합한 예복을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하셔서 용서받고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갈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사랑을 받고 살고 있는지 알게 하셨고, 하나님의 아들의 목숨값으로 다시 살게 된 이들로서 진정으로 어렵고 무겁고 지난한 과제 앞에 오히려 더 두렵기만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의 제자로 살기 위하여 우리의 의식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습관과 삶이 복음에 합당하게 맞추어지고 변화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